고혈압, 당뇨, 혈관 막힘 걱정되시나요? 그럼 이 작물을 꼭 심으세요. 나이가 들며 발생하는 크고 작은 질병들. 사실 약보다 평소 먹는 음식이 더 중요합니다. 비트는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청소하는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천연 슈퍼푸드입니다. 오늘은 비트 품종 중에서도 전문 농가들이 가장 선호하는 에프원 교배종 아틀란 비트를 추천드릴까 합니다. 내병성이 좋고 가뭄에도 강합니다. 게다가 근형이 균일하고 수확량이 우수하여 상품 가치가 높아 영리용 농가들이 많이 사용합니다. 당도는 무려 십이에서 십오 브릭스로 일반종 비트보다 맛있습니다. 팔월 중순에서 구월 초에 파종하면 가을에 수확 가능합니다. 이젠 비트도 직접 키워보세요. 초보자도 쉽게 키우실 수 있는 작물이니 이번 기회에 도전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나부터 온 가족 건강을 챙기는 선택 놓치지 마세요. 씨앗은 하단 링크를 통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